어,
Hello, motherfucker.
조졌다! 어!
다시 사이트.
이제 올라가요?
아, 진짜.
아, 너무 무서워요.
오, 저기!
어, 깜짝이야!
저기,
깜짝이야, 깜짝이야! <laughs> 너무.
내가 사고 싶은 거 있어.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이거 내가 죽일 거야, 이거 내가 죽일 거야! <laughs>
뭐야? 저 어떻게. 안쪽에서 막아야 그거 설마 깔 수 있어.
어? 어? 아! 아! 살려주세요! 아, 아, 어!
뭐예요? 매버릭이에요? 네, 매버릭 잡았어.
아!
와, 나 저기 들어가서 갇혔는데 kill하는 사람 처음 봤어.
아, 살려줘.
와, 개쩐다.
Help me.
매버릭이 다 뚫게 놔두지.
그 전에 내가 죽는다고.
이거.
살려주세요.
거기에 카이드 보일 거야, 먼저. 카이드 왼쪽. 그쪽 방.
거기에 카이드, 에코도 있어요.
카이드 컷.
카이드 보였어요?
에코도 있어. 에코도 있어. 카이드 지금.
에코도, 에코도.
여기 뭐야?
뭐야, 뒤에 들어왔다.
아,
뒤에.
우와, 카메라.
어디?
왼쪽에 카베랑 에코.
에코 컷?
나이스. 라스카베.
Last 카베. 거기 한 명 더, 한 명 더.
여기?
예, 카베.
다 돌아올 것 같은데?
나 lucky shot 맞았어. <laughs> 얘 당황해서 좀 풀고 쏜 거에 초탄에 헤드 맞고 갔어.
여기 안으로 들어와서 설치하는 것만 봐주면 될 것 같아. 설치.
얘 여기, 여기 왼쪽, 왼쪽! 라피. 오케이. 이쪽에 있어. 오케이. Planting. 가지마, 안 가도 돼.
설칭 중.
응.
폴리티. 왼쪽에 카이드 비비비비.
아야. 어, 개 아프네.
아우, 등 따갑겠다.
어, 등 마사지 오지게.
EMP 던져서 먹자. EMP 던져서 먹자. 바닥에, 아니, 왼쪽에. 아, 개꿀맛.
짜시겠네.
<laughs> 실제 샷건은 잘 친다고. 그건 진짜 극대노 했을 때, 로피가 빡치게 했을 때, 그때만 샷건 치고 다른 때는 샷건 안 치지.
언제가 로피님이 했을 때야. <laughs> 일단 로피님이 하는.
구라핑 오지게 했을 때. 다른 사람이 하는 건 참을 수 있어도 로피가 하는 건 못 참겠어.
와, 근데 에코 지향사격 진짜 좋다 저거.
<laughs> 로피야, 뭔 잘못을 하랄게. 로피가 하는 것만은 참을 수가 없다 내가.
뭐?
저번에 진짜 극대노 한 번 한 적이 있어가지고 로피님 때문에.
<laughs> 그때 롤 할 때 한 번 했지.
롤 아님.
아니야, 롤 말고 난 라스트 차고가 제일 빡쳤어.
네.
라스트 차고. 그 클럽하우스였나? 거기여서. <laughs> 아, 없잖아.
이게 뭔 뜻인지 알아? CD 아니 CDJB가 뭔지 알아?
콜밭. 콜드 쫄보.
콜드.
콜드 쫄보?
쫄. 야, 알고 있네. 저거 와이어 깔고 밴드 고압 성능 있잖아. 아,
없어, 고없어.
위에서 가져오면 되잖아.
<laughs> 그걸 언제 하고 앉아있어.
차고 있는데?
그래?
라스트 차고.
디퓨저 차고 있는데?
아니잖아!
와, 구라피.
라스트 차고는 약간 구라 같았는데?
아니잖아! 계단에 있는 거 알았는데! 아!
아니 아무리 봐도 라스트 차고 아니었는데.
야, 투표 이거 세표 뭐야? 잠시만.
할 수 있었는데 아깝다.
아니잖아!
<laughs> 악의적 행동 신고.
그걸 믿냐? 푹.
아, 개 같은 놈 진짜 절대 안 믿는 너 이제부터.
여기 하나 보자.
아, 얄미운 놈?
여기 두 개 모자란데요?
어디 쪽이요?
여기.
이거 로톤 뚫리는 게 나은데.
어, 깜짝이야! 강제 로머! 강제 로머!
여기 아예 안 돼 있는데.
여기, 그러니까
아, 여기, 아니, 나 왜 이렇게 눈이 안 좋냐? 눈이 안 보여.
그거 새벽에 그 밤 오래돼서 그래요.
침침할 수도 있지. 그래, 제가 죽였어요.
보이는 리볼버 있다.
노마드랑
걱정 마세요. 제가 죽였어요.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있다.
그러면
하나 있다.
둘이 뭐해? 둘이 그만 엉켜있어! <laughs> 떨어져, 떨어져!
이거 술 드실 분?
사람들 옛날 감성에 빠져가지고 요즘.
아, 소주 한잔 하실? 소주 한잔 하실?
나 먹을래. 어딨어?
오, 뭐야, 소주 한 잔, 뭐?
어디? <laughs> 아, 취한다!
아, 나도 맞았어.
아, 취한다!
난 맞았다, 난 맞았다.
나도.
아, 취한다!
아, 취한다.
옥지였다.
취한다.
옥지였다.
좋다. 좋아.
오, 앞이 안 보여. 뭐야?
취한다. 아, 취한다.
취한다.
아, 과함했다.
아, 숙취 오졌다.
너무 과음했다. 아.
아, 너무 과함했다. 적당히 마실걸.
카베이라가 죽었어.
아, 뜨거워!
밸런스.
뒤도 뚫렸어.
오, 이거 언제 뚫려있대?
뭐야?
뭐야, 뭐야.
아, 불비야.
불비 반피.
아, 저게 머리가 아니네.
주말엔 할 수 있지 않아요?
컷, 인컷.
안 돼.
어, 노마드 컷.
콜드티 각성했다.
불비 25야, 불비.
One friendly remaining.
오, 왼쪽에 들어왔어. 도피아 있구나.
할 수 있어.
저 노마드 설치됐어요.
Bomb diffuser in place.
앙!
어?
Op Mission failed.
까비, 까비.
All
긁었으면
아, 까비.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잘했는데. <clears throat>
콜드티 10kill 했어.
마하
아,
각성했어.
콜라.
보였다. 해커였다. 우리 1등 10kill이다.
너무 고였다.
역시.
아, 이거 저희 솔직히 이거 저희 지는 게 음주를 시켜서 그랬거든요.
맞아, 우리, 아, 숙취 때문에 이게, 아, 나 숙취 없었으면 이거 자방한데, 아, 아까 숙취 때문에.
저희는 잘못이 없어요. 아.
아니야.
아니야!
어우, 노마드. 노마드 피 60?
노마드.
아, 이제 돌아서 잡을 때 됐는데.
들고 있다, 들고 있다.
해당했어요.
필!
오, 오, 필, 필.
선생님! 선생님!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지금 너무 멀리 있어.
선생님 없어.
수술이라도! 수술이라도!
지금 수술 안 돼. 될라나?
아니, 루카빠 있잖아, 루카빠.
하면 되나?
Go! Go go go!
아니, 루카파가 있긴 한데 바로 옆에 저기 있어서.
아, 괜찮아, 괜찮아.
Op 4, last stop standing.
이거 뭐 바로 들어갔잖아.